초벌 작업입니다. 근데 초벌을 하는 그 온도대가 이제 유약을 흡수하기 좋은 온도? 그거를 저는 팔백 도로 잡고 있습니다. 빨리 가마를 초벌은 올리면 안 되는 게 흙 상태를 바로 굽는 거기 때문에 그 흙 안에 있는 수분이나 불순물 같은 게 나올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만약에 급하게 온도를 올리면은 속에서 터져버릴 수도 있거든요. 어, 아직 완전하게 흙이 소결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뭐 제일 약한 부분을 잡고 움직이면 당연히 깨지기가 쉽, 쉽고요. 뭐 손잡이나 이런 약한 부분보다는 몸을 잡고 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초벌에서 나온 기물들이 작업 과정 중에서 뭐 티끌들이나 뭐 이런 먼지 같은 게 많이 붙어 있어요. 유약을 입혔을 때 유약이 잘 안 묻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콤프레셔를 이용해서 먼지를 한번 털어줄 거예요. 유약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는 유약은 투명유인데 그 어차피 저는 흙의 색깔이 있기 때문에 그냥 투명한 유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초벌된 기물을 시유를 할 건데, 이제 시유를 하는 이유는 이제 겉면을 유리질처럼 반짝반짝하게 하는 과정을 한 번 더 구워주면서 물이 흡수되지 않게 하는 과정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초벌을 하는 도자기에 초벌을 하는 이유는 그 시유를 하기 위해서예요. 이제 지금 초벌을 해서 한 팔백 도 정도에서 구워낸 도자기인데, 얘는 이제 흙 상태는 아니라서 물에 담궈도 녹지를 않아요. 근데 만약에 더 고온에 떼면 얘도 물도 흡수 안 하는 정도로 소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딱 그 적당한 물을, 유약을 흡수하기 적당한 온도로 구워준 초벌을 이제 담궈서 시유를 할 거예요. 보통 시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담금 시유라고 담궈서 빼, 빼서 얘가 흡수하는 두께 정도를 이제 유약을 묻히는 방식으로 할 거예요. 제 거는 또 좀 얇아요. 다른 도자기보다 훨씬 얇아서 보통 바깥에다가 집게를 짚고 시유를 하는데, 그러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문질러주면 없어지는데 저는 그게 자국이 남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집게를 <laughs> 제작을 했어요. 자국이 남더라도 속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겉, 겉에 면은 아무것도 만, 만져지지 않게 얘를 담궈서 잠깐 담갔다가 빼면은 전체가 골고루 입혀지는데, 이제 여기서 나온 국물이 손잡이 타고 흐른 부분을 한 번 더, 바깥에만 한 번 더 그래서 조금 기다려주면은 컵이 이 유약을 흡수하면서 만질 수 있는 상태가 돼요. 네, 저의 경우 대략 이십, 삼십 초 정도면 만질 수 있습니다. 지금 이제 흡수를 해서 만져도 유약이 묻어나지 않는 정도의 흡수를 하면은 얘를 바닥까지 지금 유약이 묻어 있잖아요. 근데 가마에 넣을 때 이게 녹아서 아까 유리처럼 녹는다고 했잖아요. 그게 가마 바닥에 닿으면 녹아서 같이 들러붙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도자기는 항상 가마에 넣을 때 이렇게 닿는 면적은 다 유약을 닦아주고 넣어야 돼요. 그래서 얘를 닦아줄 거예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닦고, 그러면 그래도 아직 약간 남아있는 것 같아서 저는 한 번 더 닦아주거든요. 네, 이렇게 닦아줘서 약간 이렇게 닿았을 때 유약이 땅에 닿지 않는 정도로 닦아주고, 아까 시유 과정에서 생긴 집게 자국을 손으로 한번 이렇게 문질러줘서 최대한 평평하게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가마에 넣으면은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분청토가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조금 낮게 떼서 천이백사십 도 정도에 설정해서 가마에 넣고 있습니다. 시간은 열두 시간 이상 가마를 떼고 있습니다. 굽갈이는 컵 만드는 과정 중 가장 마지막 과정입니다. 가마에서 나온 도자기는 가마에 닿아 있던 면이 좀 거칠거칠해요. 그래서 이 거칠거칠한 면을 갈아서 이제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제 저는 이 굽갈이, 오늘은 굽갈이를 사용할 거고, 자동으로 돌아가는 그라인더. 근데 보통 이제 수량이 많지 않거나 너무 넓은 면적이거나 하면은 이런 다이아몬드 블럭 사포를 사용해서 갈아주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은 이 굽갈이를 이용해서 갈아보겠습니다. 이 잡고 있는 속도를 놓쳐버리면은 돌아가는 그 힘 때문에 이렇게 튕겨서 날아가서 다칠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적당한 힘을 주고 이렇게 해주는 게 중요해요. 이제 이렇게 되면은 완성이에요. 남들과 다른 나만의 차별성은 억지스럽게 가꾸지 않은 자연스럽게 몸에 배어있는 삶의 방식과 태도 같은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 생각이 변화하고 사라지고 덧붙여지는 한 사람의 작업은 계속 이어져 간다고 생각해요. 오랫동안 고민해온 시간과 과정을 통해 얻은 작업들은 지금 진행하는 작업에 고스란히 녹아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조금 늦고 돌아가더라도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 배우는 것을 가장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경험을 한다는 것은 온전히 나의 일부가 되어 나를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니까요.
그리고 저는 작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주변 사람들과 많이 나누는 편이에요. 같이 작업하고 있는 주변 작가들이나 친구들도 그렇고 전문 분야가 다른 분들과 교류하는 것도 좋아해요. 동일한 경험에 대해 다른 시각을 배울 수도 있고 혼자였다면 단조로울 수도 있는 기억이 주변 분들과 경험을 나눔으로써 풍부해질 수 있다고 생각해요. 보이기 위한 물건보다는 경험을 만족시키는 물건을 만드는 작가가 되고 싶습니다. 새로운 경험과 지혜를 쌓으며 성장의 과정을 즐길 수 있는, 그리고 새로운 세계에 대해 끊임없이 탐구하는 작가였으면 좋겠습니다. 생활 속에 담긴 아름다움을 발견할 줄 아는 작가, 그런 삶에서 발견해온 소중한 가치와 특별한 순간을 동시대의 흐름에 맞춰 다른 사람의 공감을 끌어낼 수 있는 작업을 하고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래서인지 시간이 지날수록 오랜 시간 곁에 두고 싶은 사물을 만들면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수 있는 작업, 함께 행복할 수 있는 작업을 추구하게 되는 것 같아요.